구순열의 개념과 치료. 구순열이란 입술이란 뜻의 구순과 벌어지다라는 뜻의 열자가 합해진 말로서 입술이 좌우 또는 양측으로 갈라져 있는 기형을 의미하는데, 환아에 따라서는 잇몸 또는 입천장의 균열이나 코의 변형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사람의 얼굴과 입천장은 임신 사 주에서 십이 주 사이에 형성되는데, 이 시기에 입술이나 입천장을 만드는 조직이 적절히 붙지 못할 경우에는 입술이 갈라진 구순열이나 입천장이 갈라진 구개열, 그리고 입술과 입천장이 모두 갈라진 구순구개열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순열은 얼굴에서 발생하는 가장 흔한 선천성 기형 중의 하나로 극히 드물게 유전이나 임신 초기 약물 복용, 질병 등이 원인인 경우도 있으나 대부분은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요소의 복합작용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순열의 치료 과정. 출생 후 구순열이 확인되면 소아과 진료를 포함, 환아의 발달 상태와 기타 합병증의 동반 여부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입술에 균열만 존재하는 경우에는 생후 삼 개월에서 오 개월경에 갈라진 입술을 붙여주는 구순 성형술을 시행합니다. 하지만 입술의 기형과 함께 잇몸의 균열이나 위턱의 변형, 코의 변형 등이 동반된 경우에는 수술 전 교정치료를 시행한 다음 구순 성형술을 시행하게 되는데, 수술 전 교정치료는 치과적 틀을 이용하여 잇몸의 정렬을 맞추고 입술과 잇몸의 갈라진 간격을 줄이며 변형된 코의 모양을 정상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는 초등학교 입학을 전후하여 추가적인 성형술이나 치열 교정 치료를 시행하고 팔 세에서 십 세경에는 영구치가 나올 수 있도록 잇몸뼈 이식 수술을, 사춘기를 즈음하여서는 입술이나 코 부위에 추가적인 성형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구순열의 치료에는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단계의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순열로 인한 장애는 충분히 치료될 수 있으므로 부모님과 환아가 구순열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꾸준히 치료에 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수술 전 준비 과정. 외래 진찰 후 수술할 날짜가 정해지면 수술 한 달쯤 전에 혈액검사와 소변검사, 방사선 검사 등의 수술 전 검사를 시행하는데, 검사 결과에 문제가 있으면 재검사를 받거나 소아과 등 다른 과에서 추가적인 진료를 받게 되고, 검사에 이상이 없으면 입원 결정서를 발부받습니다.
수술 전날 입원 결정서를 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면 의료진으로부터 자세한 설명과 주의사항을 들은 다음 수술 동의서를 작성하는데, 저녁 시간에는 전신 마취를 위해 마취과 선생님의 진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보호자는 수술에 앞서 환아를 잘 씻기시고 수술 전날 자정까지는 우유를 먹여도 되지만 그 이후에는 물을 포함 아무것도 먹여서는 안 됩니다. 마취 및 수술 과정. 수술 당일에는 수술 예정 시간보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수술장으로 내려갑니다. 마취과에서 전신 마취를 시행한 후에는 수술 부위를 소독한 다음 수술을 시작하는데, 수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입니다. 열려있는 윗입술을 교정하는 구순 성형술에는 매우 다양한 수술법이 있으나 그 중에서 회전, 전진법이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됩니다. 회전 전진법은 구순열의 균열 주위 조직을 이용하여 피판을 만들고 그 피판을 좌우, 아래 위로 회전 또는 이동시켜서 봉합함으로써 구순열을 예쁘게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코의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 코의 모양을 대칭되게 교정하기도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수술을 마무리한 다음에는 회복실로 이동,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관찰하면서 환아의 상태가 안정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병실로 올라오게 됩니다. 수술 후 치료 과정. 전신 마취 후에는 폐와 기관지에 남은 분비물을 제거하기 위해 가습기를 틀어 습도를 높여주고 등이나 가슴을 두드려주거나 안마기로 마사지를 해주어야 합니다. 수술 후 입술에 긴장이 발생하면 봉합한 부위가 다시 틀어지거나 흉터가 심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울거나 기침을 하는 행위, 젖꼭지나 손가락을 빠는 행위 등을 절대로 못하게 해야 하고 손에 입을 대지 않도록 팔에 부목을 대거나 장갑을 끼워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보호자는 환아가 울지 않도록 잘 달래주시고 통증 등으로 계속 울 경우에는 잠자는 약을 투여하여 환아를 잠시 재우기도 합니다. 수술 후에는 의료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먹여서는 안 되며 보통 여섯 시간이 경과한 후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물을 먹이고 그 후에 우유를 먹이는데 우유는 수저나 컵으로 먹여야 합니다. 퇴원 후 주의사항. 수술 부위의 실밥은 수술 후 오 일경에 제거하고 수술 후 일주일 이내에 수술 부위 및 전신 상태가 양호해지면 퇴원이 가능합니다. 수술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퇴원 후 삼, 사 주 정도는 부목과 장갑을 계속 착용해야 하며 심하게 울거나 기침을 하는 행위, 입술을 부딪히거나 입으로 빠는 행위 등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흉터가 커지지 않도록 입술에 약 삼 개월간 테이프를 붙여야 하고 코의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 코에 끼는 틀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 착용해야 합니다. 수술의 합병증. 수술 부위의 출혈이나 감염 등은 어느 수술에서나 생길 수 있는 일반적인 합병증이며 매우 드물지만 전신 마취로 인한 폐나 기관지의 염증이나 간 기능 장애, 악성 체온 상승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아무리 완벽한 수술법이라도 약간의 흉터와 코, 잇몸, 위턱의 변형은 남게 되며 이에 대한 교정수술이 추후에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순열의 개념과 치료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